L A 중펜, fighting!
Break it down.
안녕하세요. 엘에이 중펜입니다.
네. 저는 이제 검은색.
자, 오늘은요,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이라면은 누구나 아시는 분이죠.
이분이 그 류현진 투수 알아요?
자, 검은색 옷의 보스턴 여대생 자, Wu Youruo 선수 대 자, 일본의 프로리그, 프로 T리그 선수 히토미 에다히로 선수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류현진 투수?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부드러워, 엄청 몸이 부드러워요. 한테
자, 이 경기는요, US 오픈 팔 강전이고요. 자, Wu Youruo 선수도 그렇고 히토미 선수도 그렇고 모두 강자들을 이기고 팔 강에 올라왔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일자만 딱 나가면 쫄아기 때문에 상대가
자, 극강의 보스턴 여대생이 드디어 프로 레벨 선수를 만났습니다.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지금부터 함께 지켜보시죠.
탁구 안 쳐요? 치죠? 이름이 어떻게 돼요? 돼요? 박은찬. 알겠습니다. 기억해 놓을게요.
자, 히토미 선수가 첫 서브로 선택한 것은 너클 긴 서브입니다.
박,
빠른 서브죠. 자, 사전 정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런 서브로 손쉽게 득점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우리, 예, 예. 구독하겠습니다. 빠르죠?
제가 바로 구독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똑같은 무회전 서브인데 모션을 좀 주고 길이를 좀 짧게 했어요.
고맙습니다. 아,
그런 변화를 좀 줬습니다.
저 엘에이 중펜. 예, 엘에이 중펜입니다. 예, 엘에이
자, 대학생 선수는 첫 서브로 모션은 커트지만 실제로는 너클에 가까운 서브를 넣고요. 이 서브를 프로 선수라서 역시 타지를 않네요. 랠리가 이어지는 모습이죠.
하는 것 같아요. 미국 탁구를 잘 모르니까.
자, 두 번째 서브로 사이드 스핀 서브를 넣고요. 완벽하게 받아내는 히토미 선수입니다. 자, 근데 랠리가 되다가 여기서 백스윙을 짧게 하면서 스윙을 꺾어버렸어요. 코스가 완벽했죠.
현역이지.
아, 저 서브 빠졌다.
자, 제가 이 정상급 레벨의 선수들의 플레이를 슬로우로 보니까 하나 느끼는 점이 있는데요. 보시면 하나도 무리가 되는 게 없고 하나하나 신중한 샷을 계속 이어, 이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혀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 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제가 궁금해서 선수들의 플레이를 팔십오 퍼센트 슬로우를 걸어봤어요. 그랬더니 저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동호인들이 똑딱똑딱 주고받는 느낌이 나죠.
저는 헬스를 해가지고 애초에 틀려 먹었어요, 탁구가. 로봇.
자, 요 포인트는 회전 대 회전의 싸움에서 대학생 선수가 이긴 거로 보입니다.
저는 헬스를 해가지고 애초에 틀려 먹었어요, 탁구가.
지금 회전의 랠리가 계속 되다가 끝에 가서 실수를 하죠.
로봇.
자, 대학생 선수가 무회전 서브를 넣었는데요. 일본 선수가 전혀 타지를 않죠. 완벽하게 리시브를 합니다. 자, 길이 싸움을 하다가 살짝살짝 네트가 나오면서 결국에 실수를 하는 대학생 선수.
아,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수고하세요.
두 번째 비슷한 공격이 나왔는데 일단 서브를 좀 깎았어요. 그런데 전혀 동요하지 않은 일본 선수가 자, 공을 주다가 여기서 백스윙을 이제 짧게 해가지고 코스를 포핸드로 빼버립니다. 자, 이게 아주 시그니처가 되겠네요. 이 대학생 선수. 예, 참 이 Wu Youruo 선수 대단합니다. 자, 프로 선수의 엄청난 공격이 지금 퍼부어졌어요. 엄청난 공격을 전부 다 회전성으로 받아 넘깁니다. 여기서 회심의 공격을 하는데 이게 득점한 줄 알았나 봐요. 순간 방심을 하면서 예, 실점. 일본 선수 참 대단합니다. 자, 반커트 반회전성 서브를 했는데 생각보다 커트가 좀 덜 먹었나 봐요. 오버미스가 났죠. 자, 일본 선수의 코스 공략과 회전의 변화가 참 돋보였습니다. 자, 회전, 회전 작게, 회전 작게 코스를 또 빼버렸죠. 대단한 공격입니다. 자, 이번 포인트에서는 자, 일본 선수의 스트로베리 플릭을 차분하게 보면서 회전으로 넘기는 Wu Youruo 선수가 굉장히 돋보였던 그런 운영이었습니다. 자, 일본 선수 누가 봐도 티나는 무회전 서브를 일단 넣었고요. 자, 선수도 이런 서브를 넣네요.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탁구 로봇들의 랠리가 시작됩니다. 이거는 거의 에이아이 수준이에요. 자, 회전을 줬다 안 줬다 히토미 선수가 계속 변화를 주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Wu Youruo 선수 끝까지 받아냅니다. 자, 끝에 가서 좀 실수를 하긴 했지만요. 대단합니다. 자, 이 서브는 여기선 잘 안 보이지만 탑이 좀 먹은 긴 서브 같아 보이는데요. 엣지가 났죠. 자, 잊을만 하면 간간히 나오는 훅 서브가 나왔죠. 생각보다 많이 깎였나 봅니다. 자, 역시 프로는 프로네요. 자, 무회전 서브를 정말 짧게 잘 받아내죠. 자, 여기서 실수를 하긴 했지만 일본 선수 정말 잘 칩니다. 역시 프로 선수네요.
자, 과감한 히토미 선수의 공격이 나왔죠. 자, 일단 짧게 넘겨서 상대방을 끌어들인 다음에 공이 길게 나왔는데 이게 돌아서서 포핸드 연속 두 방, 코스가 끝에 가서 정말 좋았습니다. 미들 코스. 자, 요 서브는 살짝 통통 튀는 게 top을 약간 먹은 것 같죠? 그래서 오버미스가 나옵니다. 이제 이번에는 대학생 선수의 서브가 통했네요. 자, 무회전 서브가 좋았죠. 모션을 줘서 혼란을 일으켰는데 그럼 뭐합니까? 다 받아내네요. 자, 코스를 이리저리 돌리기 시작합니다. 야, 여기서 아유, 돌아서서 때리지. 자, 아무튼 안전하게 득점에 성공하는 대학생 선수. 자, 십 대 구. 야, 저는 이 대학생 선수가 여기서 포인트를 따는 줄 알았어요. 세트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일본 선수 역시 프로긴 프로네요. 저 이타, 이토미마 선수가 하는 미마 펀치 같은 거 있잖아요. 무회전으로 푸시를 팍 밀어버리는 거. 요게 나왔네요. 예, 아, 대학생 선수 뭘 느꼈는지 나도 회전 안 주고 공격할 수 있는데 하면서 여기서 회전을 좀 살짝 주죠. 그러니까 고, 그대로 꼬라박는. 자, Wu Youruo 선수 아까 재미를 봤던 그 너클 서브를 넣었는데 여기서 히토미 선수가 안 당했어요. 스트로베리 플릭으로 사이드 스핀을 줘서 넘깁니다. 여기서 코스를 깊게 찔렀는데 더 깊게 왔어요. 그래서 미들 쪽으로 올 줄 알고 하다가 움찔하면서 실수가 나오는 Wu Youruo 선수. 와우! 진짜 대단합니다. 두 선수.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자, 밀렸어요. 지금 Wu Youruo 선수가 이제 뒤로 갔다가 각을 좁히면서 점점 들어옵니다. 회복을 했죠. 데미지를 회복을 하고, 자, 자기를 컨트롤하면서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상대방의 틈을 찾, 찾기 위해서 계속 창으로 찌릅니다. 자, 결국은 실수가 나오면서 일본 선수의 득점. 대단합니다.
Oh my God. So the women's singles and the men's singles are going out today.
자, 과감한 공격을 했죠. Wu Youruo 선수. 빈틈이 보이니까 포핸드 쪽으로 쫙 밀어버리는 푸시를 해버립니다. 그죠? 좋습니다.
Okay, hold on.
자, 일본 선수가, 히토미 선수가 무회전 서브를 했는데 안 탔어요. 짧게 리시브를 잘했고요. 자, 여기서 포핸드 드라이브를 하는데 회전이 많았는데, 자, 요거를 조금 너무 심하게 숙였나 봐요.
I know him. Yeah, Adam.
자, 옆에 있던 애덤 밤로가 저한테 말 걸려고 하는 그런 순간인데 지금 strawberry flick이 약간 top을 먹으면서 오버미스가 나왔죠.
Oh, you mean at work? Oh, oh, you you guys work together.
자, 여대생 선수 정말 탑스핀이 좋았죠. 회전량이 엄청났나 봅니다. 자, 여기서 top, top을 주는데 이 튕겨져 나가죠.
Is it recording? Yeah. Crystal, oh my God, it's been forever. I heard you're well. I hear you're happy. Congratulations.
자, 애덤 밤로가 저의 직장 동료인 크리스탈에게 영상편지를 어, 전하고 있어서 제가 이 장면은 못 봤는데요. 보니까 일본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 자, 보시면 회전 없이 스트로크로 치는데 코스가 상당히 날카로웠네요. 네, 안 하던 서브를 했던 일본 선수죠. 가운데서 길게 포핸드 쪽으로 서브를 넣었습니다. 저거는 보통 저 자리에서는 짧게 서브를 넣었는데요. 예상을 못했던 Wu Youruo 선수죠.
Saying that ever since I was uh, twenty.
자, 나도 질 수 없다. 안 하던 서브를 하죠. 자, 저기서 짧게 서브를 넣으니까 자, 미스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스코어가 스코어다 보니까 타이트하다 보니까 서로 안 하던 기술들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라도 좀 변화를 줘서 하려고 하는 거죠. 야, 랠리가 대단합니다. 또 무슨 일이래. 자, 두 선수 현대 탁구의 정석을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무회전성 서브가 통하지 않았고요. 자, 창이 됐다가 방패가 됐다가 수시로 변하는 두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랠리가 지속되다가요. 제일 마지막에 일본 선수가 승질을 참지 못하고 긁어야 되는데 스트로크를 세게 하다가 그냥 나가버리는 장면이 나오고, 여기서요. 그죠? 긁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요때부터 슬슬 제 메모리 카드가 걱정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용량이 충분한가? 일 세트가 지금 이렇게 혈전을 주면 또 지금 랠리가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일본 선수의 다양한 코스 공략이 돋보이는 아, 포인트 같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일본 선수가 자, 여기서 이제 백 쪽으로 이제 계속 주기 시작하는데요. 자, 백 쪽, 백 쪽, 백 쪽 하다 이게 아닌가 하면서 포핸드 쪽으로 뺐다가 다시 백 쪽, 백 쪽, 아, 미들인가요? 그러다가 이제 실수가 나오는. 자, 두 선수 랠리가 정말 엄청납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봐서 아시겠지만은 Wu Youruo 선수의 이런 strawberry flick은 약간 top이 먹어있죠? 자, 그래서 브레이크를 순간 걸었어요. 일본 선수가. 어, top이네 하면서 안전하게 일단 넘겼는데 그 다음 랠리에서 실수가 나와서 Wu Youruo 선수가 득점을 합니다.
자, 이번 포인트는 Wu Youruo 선수의 서브를 완벽하게 읽었죠. 이게 무회전성으로 온다는 것을 파악을 했어요. 과감하게 푸시를 해버려서 득점에 성공하는 히토미 선수.
How you been?
완벽하게 계획대로 득점하는 히토미 선수죠. 긴 롱 서브를 넣고 그 다음에 바로 제껴버리는 단순하지만 영양 만점인 공격이었습니다.
Uh, my game's on the twenty-seventh.
자, Wu Youruo 선수의 포핸드 코스 공략 정말 대단합니다. 자, 여기서도요, 짧게 백스윙을 짧게 해서 포핸드로 빼버리니까 일본 선수가 따라가질 못하죠. 자, 십팔 대 십팔입니다.
Oh, like the language?
자, 히토미 선수의 강력한 포핸드 공격이 빛을 발했죠. 자, 백핸드 공방이 서로 이어지다가 Wu Youruo 선수의 공이 미들 쪽으로 오는 순간 순간적으로 포핸드로 공격. 네, Wu Youruo 선수의 정말 과감하게 대놓고 그냥 찍어버렸죠. 자, 이렇게까지 많이 깎인 줄 몰랐나 봅니다. 아, 히토미 선수 서브가 참 좋았어요. 그래서 Wu Youruo 선수가 멈칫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넘겼는데 이거 찬스를 살리지를 못했어요. 아, 아쉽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실수가 나오면서 주저앉고 말죠. 아, 드디어 일 세트가 끝났습니다. 아니, 일 세트를 봤는데 그냥 한 경기 다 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 포핸드에서 자, 때려치면서 미스가 나오는 히토미 선수. 자, 여러분들께 지금 일 세트만 보여드렸는데 십사 분이 넘어가고 있어요. 자, 고민 끝에 지금 일단 일 세트만 먼저 보여드리는 거로 하고요.
이거 아이고.
바로 이어서 아, 슬로우 비디오가 안 들어간 원래 속도로 득점 장면만 제가 모아서 뒤에 붙여 놓을 테니까 제 해설 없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각자, 어, 느끼는 포인트 좀 생각해 보시면서, 어, 본인 것으로 만드실 분은 좀 만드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엘에이지, 엘에이 중펜. 이거 엘에이 중펜. 하는 것 같아요. 미국 탁구를 잘 모르니까.
자, 다음 영상에서 바로바로 뵙겠습니다.
훈련이.
고맙습니다.
저는 헬스를 해가지고 애초에 틀려 먹었어요, 탁구가. 로봇.
Minor, minor.
아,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수고하세요.
中文都说那么好啊？
中国人，还是上学的。
No.
Nice, it's best. I see. Okay, okay. Is she, what's she up to?
Um, uh, pharmaceutical company.
It's kind of Oh, okay.
Yeah, yeah.
Oh, wow.
Um, one of her, uh, um, yeah, yeah, happy.
And when she up, are we going to She's happy? Good. Okay, cool. Happy. It's important. Important. I, I have uh, one of their decisions and but um, yeah, one of my favorite ones. I'm like, right, right, short pitch, short pitch. So she serve it and I whip and get it over the net.
Her.
This is just rallies for warm up. She was just trying to start the warm up, and I couldn't keep it out of the net. It would have been embarrassing. But then they played. So that was just one of my favorite stories.
Oh yeah, that's my best backhand left hand.
Hey, hey, how you doing? Good to see you. Good. How about yourself?
I myself.
Okay. Yeah. Yeah, try to keep practicing too and
Oh my God! So the women's singles and the men's singles are going on at the same time. Okay, hold on. She knows him. She knows him. Yeah, Adam. He does the YouTube videos. Oh, you mean at work? Oh, oh, you you guys work together.
Good.
Say hi.
Hi, Yeah.
Is it recording? Crystal, oh my God, it's been forever. I heard you're well. I hear you're happy. Congratulations right here. I don't think I was ever the U S A practice.
Hey, Adam.
People say that, they've been saying that ever since I was uh, twenty years old.
Whatever happened to your, remember the, the girlfriend, the, the, the Chinese girl from Singapore?
Huh.
I don't remember.
Yeah, I think she got married. Uh,
Oh, but the sister China.
um, um, I don't hear anything.
Yeah.
But yeah, yeah.
Uh,
The, the schedule is for now and what they want to do now. How you been?
Uh, my game's on the twenty-seventh. Yeah, oh, like the language? Is that seven? W I N G. Oh, God, okay. <laughs> One syllable, one syllable. Okay, see you tomorrow.